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의 드림 카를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너무 조용해요, 너무 조용해요. 이게 이 육중한 이 톤이 넘는 이 톤이죠 거의?
거의 이 톤이죠.
네, 이 톤에 육박하는 이제 엑스 식스 차량이 이렇게 조용합니다.
네, 저희가 지난 영상에는 엑스 식스 사십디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차량을 에디션 모델을 갖고 나왔었단 말이죠. 문의가 굉장했습니다. 이거 살 수 있냐고.
맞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못 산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 진짜 제 고객 중에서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세 달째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사공디 같은 경우는 온라인 에디션 모델이다 보니까 저희가 그 나훈아 티켓팅 하듯이 빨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한 일 분도 안 걸릴 거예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전국에 그 사공디 에디션 모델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사실 뭐 그거는 디자인적인 측면이랑 뭐 몇 가지 부분, 뭐 캘리퍼라든지 블랙, kidney grille 이런 부분만 다르고 이 차량이랑은 뭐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동일하다고 봐야죠.
동일하진 않죠.
음.
<laughs> 사공아이라서 물론 조금 성능적인 스펙도 좋은데 그 차는 일단 디젤 차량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까랑까랑한 소리를 내는데 이 차는 그 어떤 분이 타셔도 이렇게 정숙한 주행을 할 수 있는 사기통 아니죠?
네, 육 기통.
네, 육 기통 사공아이 가솔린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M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네, 이런 것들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저희가 항상 말씀 많이 드렸는데 에스유브이 이 엑스 식스, 파이브, 세븐은 이 냉온 컵홀더가 진짜 포인트입니다.
맞습니다.
네, 칠 시리즈 이런 세단 같은 이제 고급 라인에도 안 들어가는데 SUV 고급 라인에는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광활한 썬루프도 다 있습니다.
음, 엄청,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하만카돈. 이 하만카돈이 다 동일한 게 아니에요.
음.
오 시리즈도 하만카돈 들어가는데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그냥 하만카돈이 아니라 하만카돈 서라운드.
그렇죠.
그래서 오 시리즈에 들어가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열두 개의 스피커가 달려 있어서 한 이백 와트 정도의 출력을 내고 이거는 더 좋습니다. 하만카돈 서라운드 열여섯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어서 사백 와트 짱짱합니다. 여기서 바로 콘서트를 열고 이거 조수미 선생님이 노래 옆에서 부르고 있는 그런 느낌 나는 거예요.
짱짱하죠. 음. 맞습니다.
네.
아, 기가 막히죠.
<laughs>
야, 눈물, 눈물 흘릴 수도 있어, 노래 듣다가.
아, 진짜요?
으, 너무 좋아.
아, F시잖아요. 그쵸, F셔서 어, 흘리실 수 있어요, 충분히.
아, 그쵸. 감성적이라. 예.
예.
여기는 극티고, 저는 F입니다. 예.
그러니까 얼굴만 보면 진짜 그 갈색에도 없을 것 같은데 정이 일도 없을 것 같은데 F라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아, 전 되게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라 가끔 드라마 보다가 눈물도 흘리고 합니다.
예. <laughs>
예.
아, 꼴보기 싫어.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엑스 식스를 왜 갖고 왔냐. 지금 뭐 좋아요. 솔직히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에스 파이브보다 엑스 식스가 어쨌든 환율이 좀 더 좋습니다.
맞습니다. 기본적인 가이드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지표라든지 뭐 재구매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더 좋습니다.
네. 더 업이 된다.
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도 뭐 저번 달에 두 대나 벌써 엑스 식스가 나왔고, 예, 여기 한 대도 나왔고.
저도 안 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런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할인도 좋고 구매 혜택도 좋고, 거기다가 뭐 월납입금 지원 상품도 있고, 뭐 다양하게 존재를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이 차량은 뭐 아시겠지만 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죠. 에어 서스펜션.
네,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 예, 크리스탈 기어 노브, 조그 다이얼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테리어도 M스포츠에 걸맞는 게 이게 들어가고, 제 드림 카라 가지고 아 이거 진짜 시승 나갈 때마다 야, 이거 타고 집에 가고 싶어요.
어, 너무 너무 푹신푹신하고 부드럽습니다.
네.
요 근래에 오셨던 분이 있는데 그 지엘이를 구매를 해서 탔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다, 시트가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다시 엑스 식스로 넘어올까 고민 중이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시승차 저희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에 엑스 파이브 있죠, 엑스 식스도 있죠, 그다음에 엑스 세븐도 있죠, 엑스엠도 있습니다.
네. 다 있습니다.
엑스엠.
아, SUV 애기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있어요.
어, 네. 네, 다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수가 있는 게 이 머리 공간 이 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
트렁크 공간 이런 거 한번 조금 비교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엑스 파이브랑 이제 식스를 가장 많이 비교하시는데, 이제 엑스 파이브급 돼버리면 사실상 헤드룸 물론 이제 쿠페 라인이다 보니까 엑스 식스가 엑스 파이브보단 조금 이제 내려와 있긴 해요. 그렇지만 크기가 있다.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체구가 있으신 성인 남성분이 아닌 이상 여성분이 타시거나 그러면 기호에 맞게 좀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습니다.
어찌됐건 솔직히 엑스 식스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엑스 파이브보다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낫다고 대부분 고객님들이 말씀하시거든요.
맞습니다.
쿠페형들이.
음.
네.
뭐 내려서 외부랑 뭐 이 열하고 트렁크 보여드리겠지만 후면부가 가장 이쁘다.
아, 너무 이뻐요. 아, 저는 저 뒷라인 테일 램프 저것 때문에 제가 가끔씩 제 차 끌고 앞차가 엑스 식스 있을 때마다 너무 갖고 싶어요.
네,
못 참겠어요.
맞습니다. 그냥 리스로 하나 내려?
제 인생이 내려질까봐. <laughs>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허락보다는 용서가 빠르다.
어?
네.
명언이네요.
네.
일 열은 다 보여드렸고 이 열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고! 색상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진짜
이게 맨하탄 메탈릭이거든요. 맨하탄 메탈릭. 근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촌스러운 그린이 아니에요.
올리브 색깔 같아요.
예, 올리브 색상이라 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여기에 BMW 하면은 이 L자형 테일 램프인데 얘는 좀 더 특별합니다. 엑스 식스는 화살표 모양처럼 이렇게 엘이디가 돼 있어요.
오.
방향지시등 키시면은 이렇게 우측, 좌측 뭐 이런 식으로 헤드라이트 돼 있고 뭐 blue shadow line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눈매가 그냥 화려합니다. 그때 말씀드렸죠. 뭐 이정후나 뭐 야구 선수도 여기 붙이는 것처럼 아주 그냥 멋진 아이나로 같은 이 BMW 하면은 또 헤리티지 디자인, 이 완성도 높은, 멀리서 봐도 아 비엠더블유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 kidney grille이 되겠죠. Kidney grille이 그냥 kidney grille이 아닙니다. 야간에는 불빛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싹 내려오는 폭포수를 형상하는 듯한 엘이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iconic glow grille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에어 인테이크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공기도 원활하게 해주고 뭐 공기 저항도 최소화 시켜주는 그런 안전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참 멋있습니다. 이 측면부를 보겠습니다. 에어가 이쪽 측면으로 들어가고 사이드 에어 커튼이 탁 생깁니다. 그러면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쪽으로 공기가 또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공기의 흐름도 원활하게 해줍니다. 자, 이거 지금 타이어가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요?
엄청 크네요. 엄청 커.
네. 이칠오에 사십 알 이십일. 그러니까 뭐냐, 이십일 인치 휠이다. 크기도 크고, 크기가 크면은 단점은 있을 수는 있어요. 연비가 조금 떨어질 수 있으나 코너링이나 이런 거는 더 안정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랜덤입니다. 뭐 컨티넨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미쉐린이 들어올 수도 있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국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다른 나라 거를 이렇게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국내 것도 많이 사용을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BMW 차량들이. 이 측면부 보세요. 이 C필러. 네? A에서 B로 넘어가다가 B에서 C로 넘어올 때 이렇게 싹 떨어지지 않습니까? 여기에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착
이 라인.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 뒤에는 또 우리 영민 씨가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자, 그러면 후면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후면부 때문에 사실 이 차를 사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 엑스 파이브도 물론 이쁘죠. 근데 이 엑스 식스는 아까 측면부에서 봤던 이 유려한 쿠페 라인도 라인이지만 테일 램프가 후측방에서부터 이제 측면까지 쭉 이어져요. 안 그래도 엄청 큰데 훨씬 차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여기 보세요, 여기. 저는 이 이렇게 올라온 거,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뒤태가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 부분이 육중하게 보이고 색상이랑도 더 잘 어울려요.
아, 맞아요.
약간 저희가 흔히 말할 때 약간 군용 색상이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지 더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밑에 이렇게 딱 누르시면 이렇게 테일게이트와 같이 이렇게 열립니다. 굉장히 높게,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 밑에 또 시크릿 공간도 있어요. 시크릿 공간이 엄청 넓어요. 거의 뭐 옛날에, 요즘에는 타이어 안 들어오지만 옛날 같은 경우에 이제 타이어가 들어갈 만큼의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뭐 충분히 폴딩을 하면 너무 누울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폴딩도 가능해요. 폴딩하면 보이세요? 장난 아닙니다. 제가 그냥 짧게만 올라가 볼게요. 아우,
와,
거뜬히 올라갑니다. 거뜬히. 거, 거뜬히 올라가고 제가 온몸을 다 실어서 이렇게 해도 아, 편안합니다.
이야,
그리고 여기 썬루프가 이렇게 보이니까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웠을 때 여기가 뚫려 있어야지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답답하지 않은데, 여기 이 열까지 뚫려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고 캠핑도 무리 없겠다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네 명도 제가 봤을 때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명이요?
네.
네 명은 잘 모르겠네요. <laughs> 퀵모션, 제가 키를 지금 여기 소지하고 있어요. 대부분 다 안 꺼내시잖아요. 이 상태에서
오,
한번 열어볼게요.
됐습니다.
네, 이렇게 퀵모션도 굉장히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여성분들 짐 같은 거 이렇게 실는데 이게 턱이 높아요. 이것 때문에 좀 높은데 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차 아까 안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차다 보니까 요거 하나 딱 누르시면 옆에서 한번 보여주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딱 누르면 불 들어오고 이렇게 앞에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에 뒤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보이시죠?
오, 네, 보여줍니다.
예. 엄청 많이 내려가요.
네, 오, 엄청.
펜다가 타이어에 거의 닿을 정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짐을 훨씬 편하게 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딱 문 닫으면 돼요. 짐 싣고. 리뷰를 하면 할수록 너무 사고 싶어요.
아, 맞습니다.
네.
어. 저기 어디야? 뭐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은 성인 남성 두 명이 타도 충분한 공간을 보여준다 해서 하거든요. 저희가 지금 두 명이 타고 있습니다. 실내에. 아주 그냥 여기가 팔이 닿지를 않아요. 이렇게.
제가 등까지 완벽하게 붙였어요. 등까지 완벽하게 붙이고 꼬리뼈를 여기 뒤쪽에다 넣었을 때 머리 안 닿아요.
음. 머리가 닿지를 않습니다.
네, 머리가 이래도 안 닿아요. 제가 진짜 성인 남성의 이제 평균 키를 자랑하는데 우리 여성분들은 절대 안 닿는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쵸. 안 닿는다고 봐야죠.
네, 절대 안 닿고 이열.
응. 여성분이 영비 씨보다 더 키가 크지 않나요? 영비 씨 키가 백오십 아니었어요?
네?
<laughs>
<laughs>
파노라마.
네, 파노라마 썬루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도 아주 그냥 개방감이 기가 막히네요.
네, legroom은 말하면 뭐합니까?
음,
Legroom은 진짜 넉넉해요. 제가 아까 타고 왔잖아요. 제가 탔음에도 불구하고 시트 충분히 좀 앞에 여유롭게 했는데도 주먹 두 개는 거뜬히 들어가고요.
음, 맞아요.
예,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짐, 뭐 짐이라든지 뭐 책이라든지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포켓 있고.
네, 할 수 있고, 여기도 소켓, 소켓 같은 경우도 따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 패밀리 카로 많이들 사용하시다 보니까 선블라인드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남성 세 명 정도도 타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armrest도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가 이제 뭐 컵홀더 네, 기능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그냥 저희가 너무너무 저희 둘 다 이 차량을 보게 되면 아, 너무 사고 싶다. 항상 저희 둘이 얘기로 많이 하는 차량 엑스 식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 저희가 판매를 하는 것만큼 믿고 저희도 이제 추천을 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진짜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차량은 만족도가 하늘을 찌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니까 연락 주셔서 그 만족도를 저희가 할인으로 더 두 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많이 주십시오. 지금 시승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